최민혁 씨 냉장고 재료로 두 번째 요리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 김풍 작가와 불안불안한 레이먼킴 셰프의 대결입니다. 평소에 우리 김풍에게 레이먼킴 어떤 존재입니까?
레이먼킴 셰프님은요, 제 인생의 두 번째 요리 스승님입니다.
오.
두 번째.
그 전에 뭘 가르쳐 주셨는데요, 레이먼킴이?
하지 말라고.
너 요리하지 말라고.
인생은 그런 방향으로 사는 게 아니라고 안 듣더라고요.
일단은 이연복 셰프가 유연수 셰프에게 지금 발목을 잡히는 바람에 4승 달성에 실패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김풍 작가가 이 대결을 이기면 가장 먼저 포스타에 올라가게 되는.
단독 선두가 되죠.
그것도 무려 4연승으로 단독 1위로 올라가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점점 주제가 김풍 작가에게 약간 유리한 주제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만화 요리라든지.
네.
사실 이 전에도 10분에 칼 못 쓰게 하고 가위만 사용하게 요리하게.
맞아. 가위만 쓰고.
그러고 보니까 나도 만화에서 특히 나오는 뭐 주제 해가지고.
만화.
이거 뭔가 의욕이 있는 것 같은데 김풍 살리기, 김풍 뭐 몰아주기.
만화도 잘 안 보는 사람한테.
아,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아, 이거 셰프들 쪽에서 지금 약간 음모론을 제기하는데요. 이 셰프들이 7분이고 비전문 셰프가 딱 한 명인데 그 사람이 단독 1위로 나선다는 거. 아, 나머지 셰프들에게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아닌가.
자존심이죠.
예.
어우, 셰프 체면 레이먼 손에 달려있어.
그러니까 말이죠. 예. 나머지 7명의 체면은 지금 레이먼 킴이 지금.
나머지 7명이라뇨. 대한민국.
대한민국 셰프들의 체면. 웹툰 작가 하나를 이기지 못하고.
네, 예.
아니, 지난주에 지신 분 누구예요? 지난번
샘킴이죠, 샘킴. 예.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과연 오늘 김풍이 레이먼 킴까지 잡으면서 단독 선두로 치고 나갈 수 있을 것인지. 근데 오늘도 사실상 이제 가방 하나만 덩그러니 놓여 있는 상황.
그렇죠. 피난 가방이요. 네.
그리고 지금 조리대 위에 기존에 썼던 그 도구들을 저희가 거의 다 치웠습니다.
아이고.
도마도 간이 도마, 그리고 코펠 예, 준비되어 있고 칼도,
칼도.
네,
그죠, 칼도 모두 안에 있는 내용물로.
이게 칼이에요?
칼입니다.
이게
네. 대신 큰 맘 쓰면서 불은 그냥 쓰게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진짜 아주 큰 결심을
네, 감사합니다.
저거를 저는 그냥 모닥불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네. 예. 아무튼
진심으로 근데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레이먼킴 셰프님이.
예.
그래서 참기름 정도는 써도 됩니다.
참기름이요?
네.
정말요?
아, 그럼요.
아, 참기름 허용합니까?
아, 그럼요. 너무 힘들어하시니까.
참기름 원하셨어요?
예.
아니요, 참기름을 지금 머릿속에 없었는데.
이거 쓰세요.
네네.
더 복잡해지는데? 이러면?
저도 복잡해요.
마지막에 터치만.
아, 이거 덥석 받았어요. 그러면 좀 뭐 김풍 작가도 하나 뭐 이렇게.
사실은 이제 밀가루 같은 경우도 사실은 오랫동안 보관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밀가루 사실 이 안에 딱 들어있다라는 전제하에 약간 밀가루를 좀 제가 좀.
밀가루는 정말 그러니까 전쟁 시에 이렇게 물만 섞어가지고 국수로도 먹을 수 있고 뭘로 할 수 있고 많이 변화할 수 있으니까 전쟁 식량으로는 저기 진짜 좋죠, 밀가루가.
수제비만 생각해도.
아, 그렇구나.
수제비 밀가루.
좋은 정보예요. 저도 그럼 앞으로 저 안에 밀가루 꼭 준비할게요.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 레이먼 킴은 참기름을 얻고 김풍 작가는 밀가루를 얻는 걸로. 예. 우리 레이먼 킴 셰프님 어떤 요리 만드실 겁니까?
네, 죽지 않아 하겠습니다.
죽지 않아.
네.
죽이다, 죽.
아, 죽입니까?
일단 한정돼 있는 양의 쌀을 가지고 만들어서 여러 명이 먹을 수 있는 건 역시 죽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죽의 문제점은
그래요?
죽 진짜.
제가 돌솥이 없기 때문에
생쌀로 죽을?
죽두밥도
중국에 곤지라는 죽이 있거든요. 콩지.
아, 콘지.
네, 콘지를 할 건데 콘지는 이제 돌로 지금 주차장에서 가져왔거든요.
아, 돌이 필요합니까?
쌀을 좀 깨려고요.
아, 부셔서.
그럼 빨리 익을 테니까 쌀을 깨고 햄을 가지고 장조림을 하나 만들어서 드시기에 간을 맞추게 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만들 요리의 제목은 비상식난입니다.
이상식난.
네.
빵 같은 거 만들어?
난을 만드는 건 난.
난?
인도 요리 같은.
난이 사실은 가장 보관하기도 좋습니다. 바싹 말려가 갖고 다녀도 언제든지 뜯어 먹을 수도 있고 뭔가 이제 소스 같이 찍어 먹을 수 있는 것들, 또 이게 뭔가 얹어서 이제 간을 좀 맞춰서 먹을 수 있는 것들.
네네. 죽이냐 난이냐, 예, 죽지 않아와 비상식난의 대결입니다. 지금부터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식, 양식, 중식이 아닌 풍식의 창시자, 냉부의 별 헌터 김풍 작가 대 이번에도 못 이기면 피난 갈 각오로 싸우겠다. 별 헌터를 꿈꾸는 레이먼 김 셰프의 대결입니다. 과연 오늘의 별 헌터는 누가 될 것인지 15분 요리 대결을 시작합니다. 과연 4연승을 할 것인지 이거 뭐 사상 초유의 일입니다.
지금 뭐 하는 거지?
미리 익반죽에다 간을 맞추려고.
네네.
익반죽을 물에
그 익반죽을 역시 익반죽은 원래 뜨거운 물을 밀가루도 붓는데 그냥 냄비에다가 저렇게 끓여버리는데요?
약간 익반죽과 삶는 것의 그 중간 형태로 갈 겁니다.
네네.
왜냐면은
여러분 지금은 전쟁통입니다. 난리통이기 때문에.
잘못 시간 없으면 그냥 저거 퍼먹으면 되죠 뭐.
그러니까 그냥 거기서 양념 넣고 퍼먹으면 되지.
아니, 밑반죽 지금 깨는 거 그거 뭔가요? 손에 잡고 있는 거.
그냥 병입니다.
아, 병이요?
네, 길 가다 보면 이런 병 같은 거 많이 끼기 때문에.
아, 병으로 으깨는 모습.
자, 이제 쌀이 나왔습니다. 자, 돌멩이로 쌀을 으깨고 있는 레이먼킴. 야, 정말 애쓰고 있습니다. 야, 정말 제일 뭐 마땅한 기구가 없어가지고 망치도 없고 저거를 돌멩이로.
난리구만 진짜.
아, 지금 돌멩이와 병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야, 지금이 무슨 저 구석기 시대도 아닌데.
예. 아, 근데 곱게 갈려요.
아, 그래요?
예.
그렇지.
자, 햄과 참치를 이용해서 그거는 어떻게 쓰이는 겁니까?
일단 넣고 보죠.
아, 그게 소스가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야, 이제 주먹 쓰나요?
주먹으로 요리를.
확실히 전쟁 나지 말아야겠네요.
네, 예.
아, 전쟁 나면 먹을 게 없거든요. 예. 예, 아직도 돌멩이로 쌀을 으깨고 있는 레이먼킴.
큰일 났어. 쌀 으깨는 데만 5분 다 잡아먹어.
정말, 예. 자, 저기 이제 죽이 되어야 되는데. 죽처럼 잘 풀어줘야 될 텐데. 자, 아, 역시 옥수수 콘을 레이먼킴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번데기를 꺼냈습니다. 번데기를 꺼내고 있는 레이먼킴. 아, 번데기도 돌로 으깨고 있어요.
야, 돌을 되게 잘 다루시네. 원래 해본 적 있으세요?
원래 캠핑 좋아하고요.
예.
옛날에 캠핑 프로그램을 한번 했는데 그때 김풍 작가도 나왔었거든요.
예, 예, 예. 김풍 작가 제자 시절에.
그렇죠, 그렇죠.
그때도 아니, 그때도 말은 안 들었어요.
레이먼킴 얘기 잘 들을 시절에. 말은 잘 안 들었던 제자예요.
말은 안 듣습니다, 원래.
네. 아, 캠핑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비교적 수월하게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국물을 제대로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걸쭉해지는데요.
예, 예, 예.
그건 뭐야?
설탕.
설탕.
설탕. 자, 물을 붓고 약간 묽게 만들고 있는 김풍 작가.
근데 전쟁에 하기에는 좀 복잡한 음식인데요.
아, 그런가요?
왜요? 이게 다 없는데?
딴 걸로 많이 섞으니까 위생만 전쟁 전시처럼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요리법은 지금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예.
이거는 사실 집중할 필요 없습니다. 하다가 아니, 반죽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반죽을
폭탄이 날라온다! 대피하세요! 폭탄이 날라온다! 대피하세요! 폭탄이 날라온다! 폭탄이 날라온다!
반죽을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정말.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예, 예, 예. 레이먼킴은 움직일 수 없나 봐요.
아, 그렇죠, 그렇죠.
요리해야죠, 죽어도.
일을 해야지.
자, 어우, 이 찰기가.
자, 그리고 반죽한 걸로 지금 난을 만들고 있는 김풍.
아, 반죽 좀 탄 거 아닌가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연기방탕 피어오르고 있는데.
아주 딱 좋습니다.
아, 그래요?
여기 이제 딱 맛있게 쫄깃쫄깃한.
난이 폭탄 맞은 것 같은데. 복통은 아니어도 또 암 유발하시네요.
아, 지금 난리통이기 때문에.
암은 지금 난리니까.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예.
와우.
오!
와우.
오! 아, 불쇼. 야, 불쇼, 불쇼. 전쟁통에 불쇼.
네.
전쟁통에 갑자기 <laughs> 플람베를 한다고요? <laughs> 나 여기 있어요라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전쟁 중에? 나 여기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난이나 구우세요. 국물은 여기다가 이제 아까 장조림 만든다고 그러는 국물에 쓰려고.
네네. 아, 그걸로 좀 간을 맞추는 거구나. 자, 시간이 4분 40초.
취사병 김성주 씨가 나와서
그렇습니다. 제가 취사병 출신으로서 야, 정말 약간 죽같이 막 끓이고 있거든요.
우리 어머니 옛날 얘기했던 그거 전쟁통에 먹었던 꿀꿀이죽.
꿀꿀이죽 느낌이 많이 나고 있어요. 예, 꿀꿀이죽 느낌 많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도 햄을 야, 통조림 소스를 이용해서 지금 예, 맛을 맛있게 좀 만들고 있고요. 이게 이제 죽인 것 같습니다. 이게 죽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 햄 장조림이 되게 궁금해요.
햄 장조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짭짤하지 않을까?
저거 어떻습니까?
맛있어. 짭짤.
뜨거, 뜨거.
너무 짭니다.
아, 뜨거운 게 아니고? 야, 난리통에 물도 없는데.
아, 너무 짜요. 아, 장조림이니까 짱. 아, 요렇게 먹어봐라. 이렇게 먹어봐라.
취사병, 어떻습니까?
아, 요건 맞네.
아, 요건 맞아요.
아, 요건 맞네요. 아, 요렇게 먹어야 되는 거구나. 근데 쌀이 그냥 막 씹히는 쌀도 있는데 지금?
네.
아니, 예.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어요.
2분이 남았으니까.
아, 2분이 남아있으니까.
어떻게 될 겁니다.
네네. 아, 지금 그냥도 생쌀로 씹히는 게 좀 있습니다.
꿀꿀이죽도 한번 맛 좀 봐주세요.
자, 김풍 작가의 꿀꿀이죽.
꿀꿀이죽 아니에요.
누가 봐도 꿀꿀이죽인데.
아니요.
예, 김풍의 꿀꿀이죽.
놀랄 만한 맛이 나오는 거 아니야? 꿀꿀이죽 어떻습니까? 괜찮구나.
먹을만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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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이거 옥수수 씹히는 맛이 예술이네. 괜찮아, 괜찮아. 지금 뭐 남아있는 시간 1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자, 난을 하나 더 만들고 있는 김풍 작가. 자, 덜어내고 있습니다. 요걸 이제 찍어 먹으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찍어 먹으라는 겁니다. 자, 조금 더 최대한, 최대한. 아, 그 숟갈이 작아서 지금 아쉽습니다. 숟갈이 작아 아쉽습니다. 자, 덜어내고 있는 레이먼킴. 아, 땀이 비 오듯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남은 시간 이제 7초, 6, 5, 6, 5, 4, 3, 2, 1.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동시에 끝났습니다. 동시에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난을 대비해서 예, 만들어진 요리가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아, 지금 좀 숟가락과 포크도 아까 그 가방에 있었던 거.
그렇죠.
비상 가방에 있었던 거.
아니, 난리통에 무슨 반찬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예.
가방 저 정도 크기면 숟가락 그냥 갖고 다녀도 되잖아.
기대도 안 했는데.
뭐야? 어때?
죽이.
진짜 죽이네.
진짜 죽이. 여기 이제 김 뿌려가지고.
와, 진짜 죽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야, 그렇답니다.
와.
그렇다죠.
비주얼 괜찮다.
예.
와, 아유, 감사히 먹겠습니다.
예.
거기다 햄을 올려놓고 먹어야 된대요. 그래야 간이 맞는데.
일단
아,
뭐 죽만 먼저 먹어보고. 아, 죽 맛이 어떤지요?
야.
참기름 넣었어?
자, 알 수 없는 표정. 자, 거기에 이제 반찬 하나를.
햄장조림.
예.
짜?
햄 장조림만 먹으면 좀 짭니다.
아, 그래? 예술이야? 같이. 아, 예술이야?
와, 난리통에 이 정도면 진수성찬이죠.
감사하면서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저랑 같이 피난 가시죠.
저는 저희 애랑 같이.
예.
그래요. 저쪽도 가족이 있는데.
좋습니다. 그래.
최민용 씨 밥 해주려고 같이 갈 수는 없죠.
골뱅이 국물이에요, 이게.
골뱅이 국물입니다.
여태까지 골뱅이 좋아해가지고요. 골뱅이 국물은 다 버렸거든요. 골뱅이만 먹었는데 햄이 진짜 예술이다.
반찬.
기존에 먹던 그런 햄의 맛이 아니에요.
혹시 생쌀이 씹히진 않습니까?
전혀 안 씹혀요.
아, 그래요?
말 그대로 조화가 되네요. 언제 먹어도 이건 정말 절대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맛이에요. 정말 담백한.
그 마지막에 참기름도 넣으셨나요?
네, 한 4분 정도 남겼을 때 넣은 게 예, 맨 마지막에 넣으면 참기름이 향을 너무 다 잡아먹을 것 같아서 약간만.
대단하십니다. 진짜. 와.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 김풍 작가 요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상식난.
네네.
이거 좀만 더 먹으면 안 돼요?
아, 좀만 더 괜찮아요. 아, 외면받고 있는 비상식난. 예.
이거 정말 제 생일날 먹을 수 있는 특식이에요, 이거.
풍 작가의 얘기를 전혀 듣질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내가 준비한 나이프를 반드시 사용하겠다.
자, 비상식량.
아, 위에가 좀
비상식량.
아, 위에가 좀 굳었나요, 벌써? 왜 그러지?
안 찍히는데요?
왜 위에 표면이 안 찍힙니다.
소스기 때문에 약간 좀 깊이 디핑하게 찍어서 먹는 거라.
깜짝 놀랐어요, 지금.
자, 깊이 있게, 깊이 있게.
예.
자, 난과 함께 소스를 찍어서.
이 밀가루만 넣으신 거 맞아요?
밀가루, 소금, 설탕 조금.
아니, 이게 밀가루만으로 어떻게 이렇게 되죠?
아, 그래요? 아, 떡 맛있습니까?
뭔가 다른 거를 몰래 쓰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여쭤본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진 않죠.
예, 있는 아까 반죽하는 거 봤잖아요.
아, 소스도 소스인데 진짜 와, 밀가루만 넣었다라고는 진짜 먹으면서도 계속 믿기지가 않아서 그래요.
너무 잘 만들었어?
예.
소스가 도대체 이게 뭘로 하신 거예요? <laughs> 제 피난 가방에 이게 있습니까? 재료가?
햄, 콩, 참치.
참치, 물.
아, 게살 맛도 나. 게살이 분명 없었거든요, 제가.
아, 물론이죠, 물론이죠. 게살 스프 맛이 난다.
아, 참치하고.
참치 들어가서 네, 참치.
참치가
아, 참치.
참치요. 네.
놀라워요. 진짜로.
아, 소스도 마음에 드십니까?
네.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예.
제가 분명 안 갖고 있는 재료 같은데.
다른 맛이 나죠?
네. 많은 프로를 하진 않았는데 오늘 정말 힘든 프로예요. 선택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야, 이거 그럼 레이먼 김의 승리도는 장담 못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우리도 한번 좀 예.
들어가죠.
먼저 레이먼 킴의 죽지 않아.
죽지 않아. 네.
장조림을 위에 올려서 드시고요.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햄을 진짜 햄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야, 이거 3분 사이에 다 익었네.
이 죽이 엄청나게 부드럽네. 깜짝 놀랐네.
예술이에요.
죽 중에서 저 죽 좋아하는데 매생이죽.
네. 아, 그러네. 그러네. 매생이죽.
야외에서 막 추울 때 이렇게 따뜻하게 호펠에다 끓여가지고 이렇게 딱 뜨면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온 동네 돌이 사라질 것 같아요. 캠핑장에 돌을 그렇게 응용할 줄은 몰랐어요.
네. 자, 이제 이번에는 김풍 작가의 비상식난입니다. 야,
예.
아, 근데 이 난 자체가 너무 맛있다.
난 있잖아요.
예.
이걸 여기에 먹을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난만 해놓으면 피난 갔을 때 미리 많이 해놓고 배고플 때마다 간장을 찍어 먹던 소금을 찍어 먹던 그냥 이 자체가 비상식량이 될 것 같네요.
그러게요.
항상 먹을 때마다 이 뒤통수를 치는데 오늘도 저는 아까 그 난을 만든다고 해서 그 난을 익반죽으로 만든 경우가 없거든요.
네.
이게 전 먹으면서 계속 인절미 같았어요.
인절미.
그러니까 참 자격증까지 따면 우리가 위험해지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대로 그냥 야매로 계속 가줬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이것도 충분히 훌륭해서.
이 응용력이 상당히 좋은.
네네.
자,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1번이 레이먼 킴의 죽지 않아.
죽지 않아.
2번이 김풍 작가의 비상식난입니다.
누르겠습니다.
네, 자, 레이먼 킴이냐, 김풍이냐, 자, 눌렀습니다. 눌렀습니다. 자, 피난 가방을 부탁해. 김풍 작가가 이기면 4연승으로 단독 선두에 올라가게 되는 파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레이먼 킴이 이긴다면 셰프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승부. 과연 최민용 씨는 누구를 선택했을지 결과 보여주세요. 누굽니까? 결과는? 결과 보여주세요. 누굽니까? 결과는? 레이먼 킴! 죽이 이겼습니다. 야, 죽이 이겼습니다. 죽지 않아. 아, 셰프는 죽지 않아.
햄.
죽지 않아. 야.
재난 상황입니다. 그런 열악한 상황에서는 멀쩡한 사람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환자들도 있을 수 있고 그렇게 봤을 때는 죽은 정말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러면은 환자들도 이렇게 챙길 수 있는. 나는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좀 불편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아, 그래도 인도 환자들은 난 먹지.
야, 멘트 녹는다.
그렇지.
역시.
역시.
미숙처럼.
이거 열렸어 또.
완전히 올라섰어, 지금.
아까 저희 밑에 화단에 가서 돌을 줍고 있는데 비참하더라고요.
그 돌은 집에 갖고 와서 갑으로 남겨놔.
아니, 저 있던 자리에 갖다 놔야 됩니다.
아, 예. 자, 승리 축하드리고. 별 2개.